잠시 후 한글속기 삼 급 연설체를 낭독하겠으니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이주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대학교육협의회 정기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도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우리나라 고등교육의 발전을 위해 힘써주고 계시는 박상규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총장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대학은 대한민국의 성장과 발전을 견인해 왔습니다. 이는 우리 대학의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오신 여러 총장님들의 헌신과 노고 덕분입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커다란 변화와 위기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디지털 대전환 등 글로벌 경제사회 구조의 변화 가운데 저출생과 지방 소멸 위기, 여러 갈등 요인 등으로 사회적 난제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교육은 이러한 도전 과제 해결에 출발점이자 기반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래 변화에 대응할 혁신적 인재를 양성하고 생애 주기에 걸친 교육을 지속 지원하는 한편 지역사회, 산업계와의 네트워크로 지역 발전을 견인하는 등 대학이 중심이 되는 혁신 생태계가 절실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부는 규제 혁신, 라이즈 도입 등 과감한 교육개혁을 추진해 왔습니다. 올해도 이러한 교육개혁 핵심 과제들을 일관되게 추진하여 가시적인 성과를 창출하고 현장에서 변화를 체감할 수 있도록 대학의 혁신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먼저 지역과 대학의 동반성장 체계인 라이즈를 올해 본격 가동할 예정입니다. 지역과 대학의 협력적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열일곱 개 지자체별로 대학과 함께 수립한 라이즈 오 개년 계획에 따라 대학이 교육연구의 중심일 뿐만 아니라 지역 혁신의 중추가 될 수 있도록 대학의 경쟁력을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대학과 지역의 동반 혁신 선도 모델인 글로컬 대학도 추가 지정하고 혁신성과 파급력을 갖춘 글로컬 대학의 성과가 전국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재정 투자와 규제 혁신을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올해는 대학 계약 정원 제도를 활성화하여 대학과 기업이 선발 과정부터 교육과정 설계, 졸업생의 기업 채용에까지 이어지도록 협업하는 인재 파이프라인 모델, 가칭도 라이즈 체계 및 글로컬 대학을 통해 확산해 나갈 예정입니다.
라이즈 체계를 플랫폼으로 여러 대학 혁신 사업들의 성과가 보다 가시화되면 대학은 경쟁력 있는 지역 기업을 육성하고 지역의 청년 인재들이 정주하는 지역 혁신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교육부는 그간의 대학 규제 개혁의 성과를 바탕으로 대학의 자율성 보장을 강화하고 혁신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국회와 협력하여 고등교육법 전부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학에 대한 교육부 장관의 포괄적인 지도, 감독권을 중대한 공익상의 사유가 있는 경우로 제한하고 학사와 관련한 규제를 네거티브 방식으로 전환하는 등 대학의 자율성을 획기적으로 더 강화할 계획입니다. 고등교육법 전부 개정안이 시행되면 대학은 자율과 창의를 바탕으로 보다 유연하게 미래에 대응하며 혁신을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 사립대학 구조개선법도 조속히 제정될 수 있도록 국회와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성장 가능성이 있는 사립대학은 지원하고 한계 상황에 직면한 사립대학의 회생 가능성을 높이면서 회생이 어려운 대학에는 퇴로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드 삼십 플러스 프로젝트를 본격 추진하여 성인이 대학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디지털 분야의 재교육, 향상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등 대학 중심의 평생학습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대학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스터디 코리아 삼십만 프로젝트를 수립하여 이천이십칠 년까지 세계 십 대 유학 강국으로 도약할 것을 목표로 외국인 유학생 유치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한국의 고등교육 혁신, 우수 사례와 경험을 해외 대학들과 공유, 협력할 수 있도록 올해 오월 제주에서 에이펙 교육장관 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를 계기로 우리 대학의 글로벌 교류를 강화하고 혁신의 사례가 널리 전파될 수 있도록 총장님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고등교육 재정 확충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대학과 협력하여 이천이십삼 년 고등평생교육지원 특별회계를 신설하였고 지난 삼 년간 약 삼조 오천억 원을 증액하였으며 정부의 규제개혁과 대학의 자발적 구조 개선 노력을 통해 사립대학 운용손익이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전년 대비 오천오백십억 원 증가한 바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에는 중장기 재정지원 전략인 고등교육 재정지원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고등교육 재정의 양적 확충과 대학 재정 여건의 질적